예, 진퇴양난을 벗어나는 믿음, 진퇴양난을 벗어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믿음인데 이거를 그 상황에 따라서 이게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믿음, 여호수아, 여호수아의 믿음, 기생 라합의 믿음인데 그때그때 상황이 있잖아요. 오늘 이 아침에 나온 성도 가운데 이 상황에 맞는 거 하나라도 좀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진퇴양난에 놓였을 때 그게 이스라엘의 믿음이고, 내가 너무 지극히 평범하다라고 생각될 때 있죠. 내가 특별한 게 없다. 그럴 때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가. 또 하나는 열등감에 사로잡히거나 자존감이 완전히 떨어졌을 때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지, 그런 상황에 맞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살피면은 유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의 믿음인데 이것은 진퇴양난을 벗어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진퇴양난에 처하게 된 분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벗어나고 승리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구 절 보니까 어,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출애굽기 십사 장의 스토리죠. 열, 열 가지 재앙 당하고 난 다음에 드디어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을 보냅니다. 이스라엘은 이때 자세가 되게 중요한 거죠. 항상 스탠바이 하고 있었어요. 즉시 출발할 수 있도록. 이게 성도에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유월절 어린 양을 먹으라. 그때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먼저 띠를 띠고, 띠를 띈다라는 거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든다는 거죠. 신, 신발을 신고, 그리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완전 이제 떠날 준비하고, 그 다음에 급히 먹으래요. 그래서 언제든지 스탠바이 딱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떠나 그러는 순간에 그냥 곧장 떠나라는 거예요. 뭐 며칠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이게 성도에게 되게 중요한 거겠죠. 어, 저는 새벽마다 제 특징이 뭐였냐면 이렇게 잘 준비하고 넥타이도 매고 맨날 이렇게 나오길라 그랬어요. 근데 이게 유월절 이걸 읽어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 순식간에 뛰쳐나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폴라나 뭐 이렇게 셔츠 입고 이제 자켓 입고 나온 다음부터 좀 영성이 좀 나아진 것 같지 않아요? 어, 저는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딴 데 신경 안 쓰고 오로지 기도도 좀 더 하는 것 같고 말씀도 더 충분히 보는 것 같아요. 그죠? 충분히 보는 것 같고 그 이게 급하게 떠나는 거예요. 선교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것저것 준비하는, 요즘에 가방이 되게 가벼워요. 미리 정리해 놓은 거 놓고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지내든지 정 없으면 사서 쓰면 되지, 이런 마음으로 가니까 뭐 그렇게 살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냥 다 버티겠더라고. 이게 유월절 정신이에요. 주님 말씀하시면 그냥 금방 떠나겠습니다. 잘 보세요. 바로의 마음 금방 변하잖아요. 이렇게 금방 떠났는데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은 더 빨리 변해요. 다시 추격 그랬다고요. 그래서 애굽 군대가 추격합니다. 애굽이 자랑스러워하는 게 병거였거든요. 벤허 같은 영화 보세요. 그 병거 엄청나잖아요. 그 병거가 애굽의 특기였다고요.
근데 막 뒤에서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이끄신 것이 어디냐면 비하히롯이라는 곳인데, 그 이집트에서 보면은 좀 삐쭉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그 고, 곶이라 그러죠. 그 비하히롯 곶이에요. 비하히롯. 그리고 건너편이 바알스본이거든요. 홍해 건너편에 있는 그 바알스본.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 이 비하, 비하하로, 비, 비하히롯에서 그 막혀버린 거예요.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오고. 그러니까 그 지형을 잘 알고 있던 애굽의 군대 장관들, 바로가 뭐라 그래? 저 바보들 절로 들어가면 갈 길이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광야에서 갇혔구나. 비하히롯이라는 게 거기가 갇힌 곳이거든요. 막다른 골목. 저 바보들 아니야. 노예들 도망친다 그러더니면 글쎄 어떤 저런 멍청한 지도자가 있어. 어떻게 저렇게 막다른 골목으로 백성들을 몰고 가나? 그게 비하히롯이거든요. 건너편으로 가려 그러면 바다인데 어떻게 그 이백만이 건너갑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진퇴양난이라고 해요. 앞에는 뭐예요? 홍해, 뒤쪽에는 애굽 군대. 진퇴양난에 놓였을 때 성경의 메시지는 뭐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진을 봐서도 안 되고 퇴를 봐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앞을 봐야 홍해고 뒤를 봐야 군대인데 그거 쳐다봐서 뭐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고생하고 고민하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진 쳐다봐도 절망, 퇴 쳐다봐도 절망이잖아요. 그때 하나님 바라보라는 거예요. 진과 퇴를 쳐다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는 건 원망과 두려움이에요. 그렇잖아요. 일단 쫄죠. 너무 두려우니까. 바짝 쫄아가지고 그다음 나오는 게 뭐예요? 입이라도 다물고 있으면 쫄기만 하면 되는데 또 입은 또 뚫려 있잖아요. 왜, 왜 그러죠? 이렇게 막 떠들어야 덜 두려우니까. 그래서 바보는 항상 두려워하면서 말 많아요. 바보짓 하지 마세요. 어, 일단 두려워하지 않는 거는 컨트롤이 잘 안 되면 말이라도 하지 않고 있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그게 기도로 쏟아진다고. 어떻게든 말을 해야 되니까. 그럼 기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기도의 능력은 거기 있다. 두려움 플러스 입 다물고 있으면 기도가 터져요. 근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안 하고 원망하잖아요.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가지고 여기 와서 죽이느냐. 애굽에서 종노릇 한 게 더 낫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잖아요. 그죠? 애굽에서 종노릇 한 게 낫다니 아들 나오면 다 나일강에 던져 죽이고, 그죠? 뭐 줄 것도 안 주고 먹이기도 안 하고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여기 낫겠어요. 근데 모세만은 하나님을 바라보잖아요. 출애굽기 십사 장 나오는 말씀 십삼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 두 가지 요청해요. 일단 두려워하지 마라. 근데 뭐 이건 뭐 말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했던 명령이에요. 그리고 가만히 서서, 이게 메시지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라. 그러니까 두 가지 명령이에요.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일하는 거 쳐다봐. 하나님 쳐다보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진도 쳐다보지 말고 퇴도 쳐다보지 말고 하나님 쳐다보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를 보래요. 뭘 봐야 돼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봐야 돼요. God works. 우리는 기도하면서 when we pray, 우리는 God works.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는 거예요. 우리가 쳐다볼 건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쳐다봐야 돼요.
홍해를 봐도 안 되고 군대를 봐도 안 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쳐다봐야 된다고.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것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 아니고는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만 쳐다보는 일, 그게 교회가 할 일입니다. 그럼 그때부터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이 뭐가 있겠어요? 구원, 인간이 어떻게 구원시키겠어요? 변화, 사람이 어떻게 변화시키겠어요? 승리, 승리는 하나님께 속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바라봐야 구원도 있고 변화도 있고 승리도 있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가 우리를 놔둘 리가 없죠. 이 삼 년 인생들은 또 이게 이 많은 걸 보고도 또 열 가지 재앙과 기적을 보고도 또 흔들려요. 그래서 상황을 돌아보기 시작하면 당장 오는 게 뭐냐면 두려움이 와요. 어, 지금까지 하나님이 이끌어줬지만 어 이거 어렵네. 조금 어려움이 와도 그냥 두려움에 빠지고, 그 히브리서 십 장에 보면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또 하나 뭐예요? 뒤로 물러서지 않는다 그러는데 이 패턴이죠. 믿음으로 안 살고요. 두 번째 뒤로 물러날라 그래. 항상 후퇴하려 그러고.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게 있는데 그 목회자는 그 영적인 감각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번 내년 이천십팔 년 선교에서 제일 중요한 선교는 제가 볼 때 대만 선교인 것 같아요. 이 대만 선교가 그 영적인 도전을 좀 받는 것 같아요. 안, 안 좋은 사탄의 세력들이 이렇게 냄새가 좀 나요. 제가 알거든요. 이런 소리가 슬쩍 들려요. 아, 대만 선교가 제일 힘든 설교래. 왜 힘든지 모르겠어. 뭐 그냥 같이 잠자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호텔 생활만 하다가 가서 힘든지 모르겠지만 편안한 것도 많은데 뭐 이런 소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잔머리 굴리는 거예요. 그죠? 아, 저는 일본 선교가 좋은데 일본 선교 옮겨가요. 안 들어가요. 그러네. 절대로 안 들어가요. 일본은 선발이라니까요. 딴 선교 열심히 가는 사람 선발해서 가는 거지 그런 떨거지들 들어가서 뭐 망하려고 안 데려가요. 그 자기 지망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고. 그래 전체적인 분위기가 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계산해 보는 거야. 계산해 가지고 물러설라 그러고. 이게 잡족들이거든요. 이스라엘의 이백만 가운데 잡족이 섞여 있어요. 잡족들이 하는 얘기는 계속해서 인간의 잔머리야. 뒤로 물러서고 분위기 나빠지고 망할 놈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섞여가지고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대만 준비팀, 제가 볼때 상태가 그리 썩 좋지는 않아요. 그죠? 뭐 상태가 좋은 애들이 아니에요. 지금 더 엎드려 기도하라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뜻, 뜻도 있는 것 같아요. 준비팀들이 더 열심히 기도하라. 그죠? 이, 이걸 계기로 해가지고 다시 불붙는 모습이 되기를 원한다. 그리고 이번 대만 선교는 영적 싸움이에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영적 싸움이라고. 더 많이 기도하셔야 된다고요. 그죠? 선교마다 이렇게 핵심이 있어요. 이게 판가름이 나는 선교. 여기서 판가름이 나는 것 같아요. 이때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나아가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무너져, 무너지는 거죠.
애굽이 쳐들어옵니다. 근데 하나님만 쳐다봤어요. 그랬더니 앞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했잖아요. 이 홍해 넘어갈 때는 밤에 넘어갔어요. 그거 아세요? 성경 출애굽기 십사 장을 잘 보면은 자세히 나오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밤이니까 성경에는 구름기둥이라고 되어 있는데 구름기둥으로 시작해서 밤에는 불기둥으로 바뀌었거든요. 불기둥이 앞에로 가다가 뒤로 와요. 그래서 이스라엘 진영과 애굽 군대 사이에 딱 가로막아요. 그러니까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진영에는 흑암이고 그 이스라엘 진영에는 밝음이에요. 나눠지죠. 그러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인도하는 것도 되지만 뒤로 와서 보호도 해주셔요. 그래서 악한 마귀의 군대가 우리 못 건드려요. 보호해 준다고. 그리고 동풍이, 큰 동풍이 분대요. 동풍이 계속 불어가지고 이거 엄청난 바람이에요. 여러분, 귀여운 바람이 뭐죠? 분당이죠. 귀여운 바람이 분당. <laughs> 예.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예, 그, 그, 없애버리고. 예. 이거는 무서운 바람이에요. 무서운 바람이, 큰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한마디로 말해서 말려버린 땅이에요. 그죠? 말려버렸어요. 이게 벽을 만들 뿐만 아니라 원래 물이 있으면 밑에가 진흙탕이잖아요. 마른 땅이 돼버렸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바람은요, 이런 바람이에요. 그냥 적당히 길 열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초강력 건조 바람에, 동풍은 사막, 아라비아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 아니에요. 건조한 바람이 불어와가지고 벽을 만들어버리고 건조한 바람이 들어와가지고 마른 땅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의 이게 진흙이 말라버리면 단단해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스팔트 깔아놨다고. 그리고 통과했다고요. 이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방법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 그렇죠. 물길이다, 바닷길이다, 못 간다, 죽음의 길이다. 근데 열리더라도 진흙탕길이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동풍이 불면요, 마른 땅이 되고 그 마른 땅은 딱딱한 땅이 돼버렸다는 뜻이에요. 아스팔트가 깔려버렸다고. 하나님 열어주시는 길이라고. 반면에 이 머리 저 머리 생각했던 사람들은 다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잊지 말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 붙들고 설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명령이 뭐예요? 앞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퇴 양난의 위기에 놓이게 됐을 때 진도 쳐다보면 안 되고 퇴도 쳐다보면 안 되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라는 거예요. 그거 안 보고 뒤로 물러서면 그럼 망할 놈이에요. 그거 잡족들이라고. 그리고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디라. 오늘도 하여튼 집안이 안 좋아가지고 믿음이 이렇게 흐릿한 인간들 있죠. 오늘도 왜 진퇴양난에 우리를 놓이게 만들었나? 앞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이때 믿음의 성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구원받을 정도가 아니라 믿음의 성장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벽 앞에 세우는 이유는 믿음의 성장이에요.
벗어나는 것 정도가 아니에요. 고난 없게 해달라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맨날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지. 이거는 믿음의 연단이라고요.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호수아인데 여호수아는 평범함이에요. 이 평범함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나는 이렇게 평범해. 뭐 그걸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비교 맨날 하잖아요. 모세하고 여호수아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모세는 탁월한데 자기는 평범해요. 평범한 사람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고 쓰임 받을 수 있나요? 이런 고민이 있는 분들이 있죠. 나는 뭐 내세울 게 하나도 없어요. 뭐 이런 사람들. 여호수아하고 모세하고를 비교해 보면요. 일단 지파 수준이 틀려. 모세는 레위 지파예요. 이거는 진짜 뽀대가 좀 나는 지파예요. 알아요? 그 뭐 아론, 아론도 있었고 이게 제사장 지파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레위 지파라고. 반면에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예요. 이거는 이제 세속 지파고 뭐 이렇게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거 아시죠? 에브라임 그러면 뭐 나중에 이스라엘을 배반했던 민, 지파, 북쪽 열 지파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뭐 그렇게 썩 좋은 지파 출신은 아니라고요. 여기서 뭐 이렇게 상대적인 열등감이 있겠죠. 그다음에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왕, 왕자로 살았어요. 에집트 왕자로. 그러니까 말투가 다르겠죠. 우리 일반 사람 하면 밥 줘 그러지만 왕은 다르잖아요. 그죠? 수라상을 차리거라 뭐 이러든지 이게 다를 거 아니에요, 뭐가. 그러니까 이게 말투가 달라요, 벌써. 그래서 모세는 또 약간 신비적이잖아요. 어디 있다가 도, 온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러니까 말을 듣지. 저 왕자 출신이고 광야 사십 년 했고 뭔가 좀 다르잖아요. 수염도 휘달리고. 모세는 수염이 있는데 여호수아는 수염이 없었던 것 같아. 수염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는 소품도 줬어요. 지팡이 들고 뭐 멋있잖아요. 수염 날리고 딱 들면 뭐 같잖아요. 신선 같고 뭐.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군인 출신이기 때문에 뭐 없어, 호품이. 그리고 그 모세 비서 출신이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게 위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이에요. 이게 신비함이 없어요. 카리스마가 없어요. 그 모세에 비해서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근데 여호수아에게 필요했던 건 뭐냐? 여호수아 같이 평범한 사람들에게 순종이 필요해요. 순종과 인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천재들의, 이게 뛰어난 천재들의 약점이 뭔지 알아요? 천재들은 생각보다 인내가 없어. 내가 그걸 느꼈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제 옆에 천재들이 많았어요. 머리 무지하게 좋은 애들 많았어. 잘 보니까 저 머리로는 못 이기겠는데 저 어떡하지? 그때 걔네들 인내가 없어. 그래서 그렇지, 쟤네들 한 번 할 거나 열 번 하면 되지. 그죠? 성실성과 인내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천재들은요, 자아가 강해. 지가 워낙 똑똑하기 때문에 지 멋대로 하는 시행착오가 꼭 있어. 아, 시행착오 줄여야겠구나. 그건 말씀이거든요. 말씀대로 그냥 순종해야지. 여호수아가 그거예요. 시행착오 안 하고 그냥 말씀대로 그냥 백 퍼센트 순종. 그래서 얘네들은 몇 번 실패할 때 난 그거 줄이면 돼. 평범하니까. 그리고 천재들은 오래 못 견디거든. 그러니까 오래 가야죠.
아, 근데 옆에서 보면 이제 속 터지는 인간들이 있어요. 천재도 아니에요. 그냥 천재, 천재, 천하에 재수 없는 자예요. 그냥 그런 천재야. 근데 이거는 순종도 안 해. 아, 똑똑한 놈들이 시행착오 할 때 자기는 가야 되는데 자기는 시행착오 더 해. 그렇게 속 터지죠. 저, 저거 어떡하나 저거. 내가 만두도 아닌데 속이 막 터져. 속 터지겠어, 그죠? 속 터지죠. 인내심도 없어. 맨날 그 머리 좋은 애들보다도 인내심이 없어. 그러니 낙오되죠. 맨날 망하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거죠. 예수님 붙들고 순종이, 평범한 사람은 순종이 빨라야 돼요. 순종이 빠르고 인내해야 돼요. 오늘 그 얘기 아니에요? 여리고성 무너뜨린 얘기인데 삼십 절 보세요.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하루에 한 바퀴. 그거 쉽지 않죠? 육 일 동안. 아, 생각해서 적이 언제 공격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입 다물고 비무장 상태로 돈다는 거, 이건 무섭기도 하지만 순종이죠. 왜 그렇죠? 원래 여호수아의 직업은 군인이거든요. 그렇잖아요. 거기서 군대, 군, 군인이었어요. 이게 전투하는 거. 그러니까 아말렉과 전투할 때도 아, 알잖아요. 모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손 들고 기도하면 밑에서 여호수아가 싸웠다고. 군인이었다고. 근데 군인한테 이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이런 전략을 가지고 싸워라 이러면 쉬웠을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이런 이제 무기 갖고 싸워라, 뭐 어디서 매복해라 이러면은 아, 하나님의 지혜가 대단해. 그래서 순종이 쉬웠을 거라고요. 근데 군인한테 지금 뭐 하라는 거예요? 그냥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곱 바퀴 돌고 소리 지르래. 이게 이성으로 납득이 돼요? 이게 경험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얘기예요? 이거 우리도 마찬가지라고요. 이게 그 헛똑똑이들은요, 이런 얘기가 나오면 맨날 이거 논쟁을 해. 뭐 이게 말이 되느냐, 이성에도 안 맞고 경험에도 안 맞고. 그런 잡소리들 듣지 마세요. 성경은 그거보다 훨씬 똑똑한 사람들 많았어요. 별로 똑똑치도 못한 녀석들이 뭐 이런저런 그 잡소리들 늘어놓은 거 그런 거 읽고 있는데 그런 거 다 쓰레기통에 버리고요. 훨씬 똑똑하고 훨씬 탁월한 사람들도 시행착오 줄이려고 말씀대로 순종했다고. 여기서 순종하잖아요. 군인인데 군인에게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순종하잖아요. 그래서 승리한 거예요. 평범하면 이렇게 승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내했잖아요. 칠 일 동안 계속했잖아요. 중간에 끝나지 않고. 여기서 여호수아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뭐냐면 어, 특별히 좀 나이 젊은 사람이거나 나이가 들더라도 어리석은 사람은 나이 들어도 어리석더라고. 명심해 들으세요. 세상에 쉬운 일 하나도 없어요. 세상이 쉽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함정에 빠지는 거야. 남의 일이 쉬워 보여. 그러니까 바보라서 그래요. 바보라서. 세상에 쉬운 일이 하나도 없어요.
겉으로 볼 때 쉬워 보이는 건 나중에 어려워요. 그거 아세요? 겉으로 쉬워 보이죠? 나중에 어려워요. 일본어 되게 쉽죠? 처음에 쉽게 들어가잖아. 나중에 어려워요. 모든 문화가 있는 글들은요, 처음에 쉬워. 근데 깊이 들어가면 어려워. 우리나라 한국어도 마찬가지예요. 그 국어 투, 뭐 국어 깊은 거, 뭐 이런 거 연구한다는 얼마나 어렵겠어. 처음 시작할 때는 우리 한국말은 처음 시작도 어렵대요. 처음에 쉬운 거는 속는 거예요. 나중에 어려운 거예요. 우리 요즘에 뭐 이렇게 결혼한다고 이렇게 청첩장 돌리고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 축하 힘차게 해줘야 돼. 뜨겁게 박수 쳐줘야 돼요. 그 결혼이 쉬운 게 아니에요. 해본 사람 알죠? 결혼까지 가는데 얼마나 많이 싸웠겠어요. 얼마나 많이 갈등했겠어요. 요즘엔 남자들 맨날 결정장애잖아. 뭐 하니 안 하니 막 이랬을 거고, 여자들 속 뒤집어졌죠. 그래서 신부들이 되게 얼굴이 시꺼매져. 속이 하도 타가지고 아, 저거 믿고 살아야 되나 마라. 그냥 새벽에 기도하면 헤어지자. 또 다시 기도하면 대안 없다. 뭐 근데 그죠? 어떡하냐 뭐. 그래서 그래서 그 고민 고민하다가 결정 내린 거예요. 그래서 청첩장 돌리면요, 박수 쳐줘야 돼요. 저 얼마나 속이 탔을까, 그죠? 얼마나 힘들었을까. 세상에 쉬운 일 하나도 없어요. 직장이 쉽다고요? 누가 쉽대요? 뭐 취업 안 한 사람 직장 들어가서 되게 쉬워 보이죠? 직장 생활이 날마다 날마다 어려워요. 사업이 쉽냐고요? 월급쟁이들 사업이 쉬워 보이죠? 월급쟁이들이 그 저 사업하는 사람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나도 편하게 월급이나 받고 싶다. 그게 받는 사람은 한 달에 안 오지만 주는 사람은 어제 준 것 같은데 오늘 또 줘야 돼. 그런 거라고요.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다 어렵다고요. 어려움을 이기, 어려, 인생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인생이 어려운 거를 이겨나가는 모든 평범한 사람들 붙들 게 뭐냐? 실패 줄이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하나님 말씀이 정답이잖아요. 빨리 순종하는 거예요. 이거를 푸는 거예요. 말씀대로 푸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에 혹시 없는 거라 그러면 세상의 지혜자들의 얘기를 듣고 시행착오하지 말고 제발 말 좀 잘 들어요. 어른 말을 좀 잘 들어요. 어른 말은 상당히 유익이 있어요. 그 바보들 내가 이렇게 다 해봐가지고 경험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들어야 빨리 시행착오를 줄이고, 왜 그런지 알아요? 왜 자꾸 어른 말을 들으라 그러냐 하면 그 말을 못해서 그래. 너 그리 똑똑하지 않거든. 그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교회 떠날까 봐 말을 못하겠어. 너 그리 똑똑하지 않거든. 너 밥통이야. 밥통. 쿠쿠야. 그거 못하잖아요, 말을. 이게 그냥 불충정 다수인에게는 하지만 너라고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순종해야 된다고. 머리도 나쁜 것이 잠깐만 불순종해. 쿠쿠인데 그러니까 빨리 순종하고 나가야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인내해야 돼요. 좀 더 인내해야 돼. 여기 지금 가슴에 새기세요. 나, 내가 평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맨날 와가지고 푸념하지 말고 말하는 흙수저니 뭐 이따위 소리 하는 사람들이 되게 이제 평범한 사람들이거든. 일단 평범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명문대 안 나왔어. 키도 적당해. 뭐 작거나 뭐 퍼지거나 이렇게 얼굴도 감동이 없어. 그럼 됐죠. 이건 이걸 평범이라 그래. 평범. 뭐 아줌마들도 뭐 이렇게 주목받을 수 없어. 그리고 그 갱년기 뭐 왔어. 뭐 이러면 다 평범이에요. 여기 다 평범해 거의. 그러면 순종과 인내 그밖에 없어요. 다. 빨리 순종해야 돼요. 그리고 인내해야 돼요. 그러면 승리합니다. 우리 앞에 여리고성이 있거든요. 그 무너뜨려요. 이상해요. 천재 앞에서는 여리고성이 안 무너지는데 평범한 사람 앞에서 여리고가 무너져요. 하나님 백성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서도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이 이제 열등감이나 이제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이거 뭐야? 난 쓰레기야. 뭐 이런 사람들 있죠. 이건 기생 라합 같은 사람인데, 그죠? 이거 한번 보세요. 삼십일 절. 이건 지극히 작은 일에, 작은 일에 이게 순종의 걸음을 걷는 거예요. 작은 일의 순종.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삼십일 절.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기생 라합이라고 설명했어요. 기생이라고. 자존감 낮겠죠. 자기 자신의 가치 없겠죠. 요한복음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 같은 모습이겠죠. 사람들 얼굴 보고 싶지 않겠죠. 아침에도 빨래터 못 가겠죠. 점심때 가고 뭐 이런 거겠죠. 그렇잖아요. 이제까지 내가 인정도 못 받고 누가 칭찬해 주겠어요? 기생이라는 말 자체가 수치잖아요. 몸 파는 여자라는 뜻 아니에요. 뭐 잠깐 다 아니라고 잠깐만 그러는데 이거 낮은 여자예요. 소망 없고 뭐 남자고 여자든 간에 이렇게 열등의식인 사람들. 소문 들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진짜라고. 이거 동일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작은 순종했어요. 이게 적극적인 순종도 아니야. 그냥 정탐꾼 만나가지고 숨겨줬어. 이거 뭐 큰일 아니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열등감 있고 별로 똑똑하지 않아. 이건 똑똑하지 않은 거다 아예 멍청해. 그러면 이렇게 특새하면 예배 빠지지 말고요. 기도에 빠지지 말고 선교 간다 그러면 설교 빠지지 말고 뭐 내세울 게 있다 그래. 그런 거 작은 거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 백성과 동일시할 때 하나님 백성이 누리는 축복을 같이 누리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줄 잘 서라고. 열등감 빠진 사람은 줄 서는 거예요. 기생 라합은 줄 서서 구원받았어요. 여리고에 줄 섰으면 죽었어요. 하나님 백성이 줄 섰어요. 지극히 작은 순종이거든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 연하고 이름이 비슷한 살몬이라는 사람 만나게 했잖아요. 살몬 만나서 결혼해서 누구 낳죠? 보아스 낳았어. 보아스. 룻기에 나온 보아스. 보아스는 또 룻을 만나가지고 누굴 낳죠? 누굴 낳죠? 갑자기 이름 잊어버렸네. 오벳인가? 오벳. 오벳 낳죠. 오벳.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세 난 거예요. 그리고 다윗. 이후에 예수님. 다윗의 조상이 되고 메시아의 조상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순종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신분이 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 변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기생 라합 같은 사람은 약간 좀 모자른 사람들 아니에요. 그죠? 이 모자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착각이 뭐냐면 지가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하나님 백성과 동일시하는 걸 소홀히 하고 되지도 않을 짓을 해. 지, 지 딴에 열심히 산다고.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자기 능력 안 되는 사람들 우리 다 그래요. 줄 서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과 동일시하는 거. 그래서 작은 일 순종하는 거. 이렇게 선교 갈 때 헌금 조금 하는 거. 그죠? 내가 부족하더라도 뭐 은사도 없고 하더라도 선교 동참하는 거. 이런 작은 것들, 특새 뭐 개근하는 거. 이게, 이게 작은 거 아니에요. 이게 이 비천한 여자 기생 라합을 메시아의 조상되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분명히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메시지 다 증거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붙들고 그렇게 사십시오. 그래서 망할 존재잖아요. 우린 다 신분이 변화되는 존재. 여리고성 앞에서 우리는 패배자들이잖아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존재. 진퇴양난 앞에서 죽음밖에 없잖아요. 그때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모두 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께 가오니 찬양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도할 때 공동체, 공동체라는 건 뭐냐면 온 가족들 뭐 다 나오, 뭐 가족 몇 명 나오지도 않고 나오지 말고요. 온 가족이 다 나온 가정들 나오고 뭐 혹시 하나 정도 빠졌으면 모르겠는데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자기 팀 다 나온 사람들, 또 그다음에 뭐 선교팀이라든지 이게 공동체 전체. 그러니까 한 사람의 헌신을 통해서 공동체가 다 살리는 일들을 하고 싶은 분들 나오십시오. 그럼 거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내일은 진로, 진로, 술, 술 진로가 아니고요. 미래 진로, 취업, 창업, 그리고 아이를 갖고 싶은 부부, 부부 아니면 나오면 안 돼요. 아이를 갖고 싶은 건 예, 부부, 예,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께 가오니.